거실 바닥 공간 43도를 유지한 정말 따뜻합니다.
디자인을 많이 바뀌었고요.
정말 넓은 수납 공간.
되거든요.
네네. 접히네요.
선착순 10팀에게만.
안녕하세요. 노을캠핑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맥공방을 찾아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방문했는데요. 새롭게 제작된 한옥 공방으로 스타렉스와 스타리아를 온돌방으로 제작 완성이 됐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처음 뵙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맥공방이라고 하고요. 주문 제작 위주로 전기 목공 풀세트 차량도 있지만 손님이 원하시는 가구만 제작도 가능하니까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렉스와 스타리아 침실 공간에 온돌방 난방 기능을 장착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제 난방은 많이 하시는데 침상 부분에 온수 매트만 사용하시는 업체들이 많더라고요. 온수 파이프를 침상 그대로에 넣어서 별도의 온수 매트 없이 따뜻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봤습니다.
전시된 차량은 어디 준비되어 있죠?
전시장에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인가요?
네, 이 차량입니다.
전기장판이라든지 온수매트 이런 게 절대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는 벤트를 안 하냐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도 이제 벤트 협력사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차량에 장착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캠퍼 벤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서 환기를 원활히 할 수 있도록 준비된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의견들을 많이 수령을 해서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한번 변경해 봤어요.
스타렉스 공간에 이 모든 것들이 장착이 됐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맥공방이니까 손님들의 요청사항에 맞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니즈에 맞게 모든 부분을 커스텀해서 제작이 되어 있겠고요. 에어컨 있지, 냉장고 있지, 전자레인지 있지, 온돌방까지 사용이 가능하다. 계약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요즘에 또 날도 추운데 괜히 나가셔서 고생하시지 말고 바닥도 따뜻하고 침대도 따뜻하게 생활을 하시면서 편안한 캠핑 생활을 하셔야죠.
시동 히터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 거죠.
그쵸. 무시동 히터를 좀 활용을 해서 거기서 나오는 폐열로 온도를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실내의 진동 떨림도 없을 뿐더러 침상과 거실 부분이 따뜻하기까지 한다면은 우리 형님 누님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버전이 완벽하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가구 재질이 뭐죠?
고무나무로 제작을 했고요. 이제 앞부분은 이제 손님들이 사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만들었고요. 그 옆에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무시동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요. 여기는 상판을 둬서 식탁을 걸었을 때 앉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식탁 테이블을 연결해놨는데 굉장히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됐어요.
보통 두 분이서 많이 가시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앉아서 커피를 드셔도 되고 편안하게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네. 두 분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 지인분 오셨을 때 네 분이서 편안하게 다과를 즐기시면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탁도 너무 좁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요청을 해주시면 이제 식탁을 더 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줄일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만 이제 얘기를 미리 해주시면 최대한 맞춤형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꼭 방에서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른 업체들은 설정된 값만 제작이 가능하지만 저희는 이제 요구사항에 맞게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하니까 찾아주시면 감사합니다. 기존에 알피쿨 25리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네.
냉장고가 너무 좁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알피쿨 45리터 장착하였습니다.
네. 자, 45리터면 굉장히 많은 식자재를 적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또 이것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또 용량 작은 거나 더 큰 것도 가능하니까는 6리터 정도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면부에 수납 공간이 상단부터 하단까지 깨알 같은 수납 공간으로 준비해 주셨고요.
샤워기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쓰시라고 18리터를 넣고 샤워기도 장착했습니다.
캠핑만 하는 용도가 아니잖아요. 낚시도 하고 해루질도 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외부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내부를 깨끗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무시는 공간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청결을 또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남성분들 키가 작으신 분들도 있고 키가 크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에 맞게 침상의 높이를 조절이 가능할까요?
일단 방문하셔가지고 이 차에 한번 앉아보시고, 아, 나는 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침상을 좀 낮추시면 됩니다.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설계된 사이즈대로 제작할 수도 있지만 고객분들이 이용하시는 키에 맞게 층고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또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 번 번거롭지만 이 차를 제작을 하시면은 쭉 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매번 번거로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불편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한 다음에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어컨 밑에도 조명이 있고 수납 공간 하단에도 조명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반대쪽에도 보시면 벌바우 위에 이제 조명이 있고 수납 공간 아래에 조명이 또 있어요.
아.
뒤쪽에 보시면 트렁크도 조명이 있는데 이것도 어둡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요청을 하시면 이제 공간이 되는 한 조명이라든가 LED라든가 추가로 설치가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신발을 벗고 올라오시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매우 차거든요.
네네. 아.
피디님 여기 손 한번 넣어보세요.
넣어볼게요. 엄청 뜨거워요.
그렇죠. 근데 이걸 또 형님, 누님, 어르신들은 확인을 못 한단 말이에요.
네네.
영상이니까 거짓말을 한다고 이거 다 짜고 치는 거 아니냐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죠?
직접 확인해 보시라고 온도계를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네네. 아, 역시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보는 게 최고죠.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숫자로 딱 보여주는 게 좋잖아요.
네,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닥 온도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8도.
지금 이게 실내 바닥이고요.
네.
차량 바닥 같은 경우는
자, 편집 없이 그대로 갑니다.
45도입니다.
적외선 온도만 보더라도 바닥이 얼마나 절절 끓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이제 그렇게 뜨거운 것도 아닌데 얇은 거 하나 깔았는데도 45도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거실 바닥 공간이 지금 43도를 유지하고 있겠고요. 자, 정말 따뜻합니다. 적외선 온도계를 활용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솔직하게 정보를 담아 드렸고요. 정말 따끈따끈합니다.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캠핑 가기도 힘들고 가서도 추위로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다른 업체들 보니까는 이제 바닥만 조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대표님과 이제 상의를 하고 온돌 시스템을 장착을 하게 되었죠.
아, 그렇군요. 무시동 히터만 작동을 시키면 거실 공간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
당연히 거실도 이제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 이제 거실뿐만 아니라 이제 침상도 따뜻하게 할 수 있죠.
아니, 거실만이 아닌 침상도 온돌방이 장착돼 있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죠. 이제 바닥만 따뜻하면 뭐합니까? 이제 주무실 때는 침상에서 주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침상도 당연히 따뜻하게 해야죠.
침상 공간 얼마나 따뜻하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이번에 이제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많이 바뀌었고요. 이제 노을 캠핑에 오신다고 해서 신경을 조금 더 썼습니다.
네네.
디자인의 이제 초점은 이제 수납 공간의 극대화랑 이제 침상 확장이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일단 침상 온돌 보기 전에 이제 수납 공간이 조금 바뀌어서 그거 먼저 한번 볼까요?
네네. 네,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이제 긴 수납 공간에서 한 1m 정도 나왔었죠. 근데 이번에는 1m 30이 넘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굉장히 넓기 때문에 각종 캠핑 장비, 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낚싯대라든가 파라솔이라든가 이런 긴 제품들을 이제 편안하게 넣을 수가 있죠.
각종 물품들을 굉장히 많이 적재해야 되는데 그런 고민을 이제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좌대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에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따로 요청을 하시면 좌대 사이즈에 맞게 수납장을 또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손을 한번 비벼 있거든요. 아니, 어쩜 이렇게 전부 다 손에 가시 하나 박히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샌딩 처리가 됐죠?
그래도 손이 많이 접할 수가 있으니까는 가시 박히고 그러면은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안 보이는 공간도 완벽하게 샌딩 처리가 됐다는 한옥 공방으로 제작된 맥공방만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전기 시설이 들어있어서 짧았었죠.
네네.
물론 여기도 똑같이 1m 30이 넘습니다.
와, 자, 보고 계시는 것처럼 침상 하단부의 공간을 정말 넓은 수납 공간으로 이번에 새롭게 제작이 돼 있기 때문에 캠핑에 또 제일 단점이 수납 공간이 적으면 실내 내부를 좀 더 좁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단 부위를 넓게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많은 캠핑 물건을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종류별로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칸막이를 이용해서 이제 본인이 이제 종류에 맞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칸막이가 더 필요로 하다 그러면 요청을 하시면 칸막이를 더 추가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 네네네네. 자그마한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맥공방에서 얼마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했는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 침상이 절절 끓어요 진짜.
바닥이 따뜻하면 침대는 더 따뜻해야죠.
야, 바닥이 따뜻해야 잠이 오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날씨가 추운 겨울에 이렇게 이렇게 바닥 구들장까지 장착돼 있으면 캠핑 떠났을 때 정말 잠이 솔솔 올 것 같습니다.
잠은 편하게 주무셔야 되니까 그럼 겨울 상관없이 편하게 즐기시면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제대로 온도가 찍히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또 못 믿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바닥을 한번 찍고 침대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맞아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 없이 갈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7도 찍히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가서 침실 공간 찍었을 때 37도. 팀장님 말씀대로 정말 37도면은 우리 형님, 누님, 어르신분들 정말 침상 공간에서 전기 매트 없이 편안하게 구들장으로 허리 지지면서 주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전기 매트는 아무래도 화재 위험도 있고 이제 매번 이제 꼈다 꼈다 하는 그 번거로움도 있거든요.
전자파 때문에 잠 못 이루신 분들도 많거든요.
아무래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침상에 자연적으로 들어간 이 온돌 시스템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추우면은 당연히 무시동 히터를 키잖아요.
네.
거기서 나오는 이제 폐열을 활용해서 온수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아,
밖에 나오기 귀찮거나 바람이 많이 불 때 이 테이블만 장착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네. 접히네요.
평소에는 수납 공간에 보관을 하셨다가 사용을 하실 때 양쪽에 거시면 됩니다. 본인에 맞는 위치에 맞춰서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간단한 업무를 하실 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건장한 성인 두 분이 누워 계시는데 공간을 굉장히 넓게 지금 누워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온돌방에서 등허리 따끈하게 지지면서 주무시는 걸 굉장히 선호하잖아요.
그렇죠. 옛날부터 이제 온돌 시스템이 가정에서 활용됐고 좀 차박으로도 많이 따뜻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시스템이 이제 맥공방에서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우리 형님, 누님, 어르신분들 온돌방에서 캠핑 떠나서 view 좋은 곳에 정착했을 때 한겨울에 뜨끈뜨끈하게 허리 지질 수 있도록 맥공방에서 정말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직접 오셔서 한번 앉아도 보시고 만져도 보시고 누워도 보시고 하셔가지고 계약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것들 있으시면 요청해서 여기에서 맞춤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 탄소 감지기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되면서 온도, 습도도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단순히 건전지가 아니고 요 뒤쪽에 보시면은 C타입으로 이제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네. 아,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이번에 새롭게 장착이 된 점 기억해 주시고요.
시가잭 있고요.
네.
이 아래쪽에서도 이제 220V를 사용하셔서 밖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스위치.
요거는 이제 스위치여서 여기에 이제 전기를 차단하고 사용할 수 있게, 이거는 이제 기본 차량에다가 이제 연장을 해서 수납 공간을 조금 더 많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장착을 했고요.
네. 지금 손 가시 한번 찔려 보려고 계속 비비는데 안 보이는 부분도 진짜 완벽하게 모든 부분이 샌딩 처리가 됐다는 거. 이거 다 직접 하신 거죠?
그렇죠. 이제 직접 이제 샌딩을 해야 이제 사람들 손이 안 다치니까 저희가 항상 노력을 하는 편이죠.
제가 한옥 공방, 한옥 공방 하는데 원목도 정말 좋은 자재를 쓰고 있지만 이런 경첩 같은 경우에도 화살 무늬로 해가지고 정말 멋스러운 한옥 느낌이 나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반대편에도 차체를 손상시키지 않고 최대한 이제 균형 그대로 유지하면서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네.
이 공간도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이제 기존에 있던 컵홀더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 공간도 자그마한 물건들을 올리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놓칠 수 있는 그런 깨알 같은 공간들을 이렇게 간단한 물건이라도 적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주신 것도 정말 신경 써서 제작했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상단 부위도 뭐 다양한 물건을 올릴 수가 있게 턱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렇죠. 이제 여기에는 이제 턱이 있어서 밖으로 나오지 않고 이제 물건이 뒤쪽으로도 떨어지지 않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이건 어떤 장치죠?
LED를 장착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너무 밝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dimmer를 또 추가로 장착을 했어요.
네네.
밝다는 분들은 이제 이걸 조절하셔서 좀 어둡게 하시면 되고, 너무 어두우신 분들은 또 이걸 반대로 밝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컨트롤 패널도 직관적으로 잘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보시기 편하게 이제 적산계 남은 용량하고 퍼센트로 나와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사용 가능한지 시간도 나와 있으니까 본인이 이제 적정하게 절약하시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시동을 한번 걸거나 중간에 이제 충전을 한번 사용해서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한글로 모든 것들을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편리하게 또 우리 형님 누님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단순하게 딱 보여야 이제 사용하기도 쉽고 기억하기도 쉬우니까 너무 어려우면 까먹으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딱 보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와, 지금 팀장님하고 저 지금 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와, 이거 가만히 앉아 있어도 너무 따뜻해서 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안 내려갑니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건설 노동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숙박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 맥공방에서 지금 제작해 주신 실과 거실에 온돌이 가능한 이 캠핑카만 있으면 한겨울에 모텔이나 이런 걸 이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일하는 중간에 잠깐 휴식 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굳이 이제 숙소를 찾으러 돌아다니실 필요도 없고 잠깐 들어와서 휴식을 취하기도 이제 알맞은 용도죠.
네. 조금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까 까치발을 이용을 안 했었거든요.
네네네네.
지금 이거를 펼치시면 이제 침상 확장이 됩니다.
아, 침상 길이는 최대 어느 정도까지 나올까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까치발 포함해서 180 정도 나오는데 180보다 키 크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맞춰서 또 제작이 가능합니다.
연장 침상 테이블이 따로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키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렇게 제작했을 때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이 중요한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기 600A 달려있고
인산철 배터리가 600A가 기본으로 장착된다고요?
요즘에는 600이 거의 기본으로 하더라고요.
자재값이 굉장히 오르는데 인산철 배터리 600A가 기본으로 장착이 된다. 캠핑 떠났을 때 정말 전기장치를 원활히 활용할 수가 또 있잖아요.
인버터 3kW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제 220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주행 충전기도 달려 있습니다.
아, 주행 충전기까지. 평소에 출퇴근하면서 충전해가지고 캠핑 떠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 아무래도 이제 부담감이 덜하죠. 무시동 히터 2kW, 냉장고 45리터, 전자레인지 무회전판. 요즘에는 이제 무회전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장착되어 있고 외부 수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캠핑할 수 있도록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맥공방에서 새롭게 선보여 주시는 신제품 온돌방, 그것도 포함인가요?
아, 온돌방은 원래 또 별도인데 노을캠핑TV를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 10팀에게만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팀장님께서 10분의 한정 하에 이렇게 구들장 침상을 장착해 주신다고 했는데 실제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보통 한 110만 원 정도 발생을 하죠.
그러면 10분 한정에 들려면 빨리 연락해서 계약을 하셔야만 이 조건 할인 하에 캠핑카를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냥 오시면 안 되고 구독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고 제공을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구독자 한 1000명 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는 이제 노을 캠핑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으니까 그렇게 이제 프로모션을,
하나 말씀 안 하신 게 있어요. 후면 부분에 여름과 겨울에 정말 필요한 우레탄 창과 모기장도 프로모션으로 해주시면 안 되나요?
또 연말이고 하니까는 이제 오랜만에 오셨잖아요. 이것도 같이 10분께 한해서 제공을 해드릴게요.
서비스 오늘 많이 <laughs> 받아가네요. 지금 팀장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신 거 또 하나 또 이야기해도 되나요?
또 어떤 걸 보셨는데 그래요?
출입문에 캠퍼 벤트, 이것도 좀 프로모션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이것도 100만 원이 넘고 이것도 제공해 드리는데 또 <laughs>
아, 오랜만에 왔는데 왕창 퍼주죠 진짜.
그러면은 이제 선착순 10팀에 한해서 온돌 시스템, 모기장 우레탄 창, 그 다음에 캠퍼 벤트까지 그렇게 해서 제공을 해드릴게요.
와, 난리 났다. 이런 기회는 다시 못 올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보시고 빨리 방문을 해주셔서 계약을 진행을 하셔야 선착순 10팀에 들어갑니다.
또 하나 또 봤어요.
또 뭘 보셨어요?
커튼이요. 그것도 프로모션 해주시면 안 되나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프로모션을 제공해 드려야죠. 뭐.
네, 이 모든 것들을 다 프로모션을 준비해 주신다고 하니까 영상 보시고 빨리 계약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이 검증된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프로모션이 아니겠죠?
요거는 이제 사용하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추가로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아, 맞아요. 또 잠깐 잠깐 이렇게 캠핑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런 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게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에어컨이 안 들어간다고 하시면은 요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커튼이 장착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천정에 정말 고급스러운 단열 처리된 엠보싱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기본 옵션에 포함인 건가요?
요거는 이제 차량마다 비용이 상이해서 기본 옵션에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자, 이왕이면 이렇게 깔끔하게 트림 준비해서 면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고 또 실내 내부를 깔끔하게 낼 수 있도록 팀장님과 상의 후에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이 모든 것 통틀어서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1,098만 원입니다.
1,098만 원. 인산철 배터리 600에 침상 구들장부터 각종 다양한 전자제품, 캠퍼 벤트, 모기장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했을 때 선착순 10분만 1,098만 원. 빨리 연락 주시고 계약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맥공방 오랜만에 촬영을 했는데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뀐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바쁘긴 했지만 이제 디자인을 이제 노을캠핑 TV에서 선보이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건강하시고 날 추우니까 몸 관리 잘하시고 저희도 항상 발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도 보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방문하셔서 프로모션도 가져가시고 이제 좋은 차박으로 선착순 10분으로 해서 이제 프로모션 혜택 꼭 받으시고 겨울철에 나가셔서 큰 고생 많고 이제 즐거운 캠핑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마 거실과 침실 공간 절절 끊는 온돌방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 새로운 캠핑카 버전 제작 완성이 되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